많은 투자자들이 산타랠리의 상승을 기대했지만 비트코인의 가격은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면서 그 기대를 완전히 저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개미 투자자들은 지난 몇 개월간 계속됐던 이 하락 추세로 인해서 점점 지갑은 텅텅 말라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공포에 빠진 지금, 자, 그렇다면 혹시 지금의 이 공포가 공포에 서서 환희에 팔으라는 말에 그 공포이지는 않을까요? 비트코인의 상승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는 생각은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2026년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는 그 핵심적인 이유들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도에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준 상품을 뽑자면 그 중에 하나는 분명 금이 될 겁니다. 실제로 금 차트를 봤을 때 2025년이 시작된 이후로부터는 계속해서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1년 동안 70%라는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안전자산으로 평가받는 이 금이 무려 70%나 상승을 했다는 것은 굉장히 기록적인 상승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일각에서는 이 금 가격이 상승한 이후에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는 금선행 패턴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금 가격이 충분히 상승을 한 이후에 그 다음으로 상승하는 것은 바로 비트코인이라는 것인데요. 자, 실제로 금과 은 가격이 상승한 이후에 횡보를 지속하고 있을 때 바로 비트코인이 상승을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2022년도에 비트코인이 폭등하기 직전에 금과 은 가격이 최고가를 찍었던 것인데요. 이때 당시에 차트를 봤을 때 2020년 8월에 금 가격이 최고가를 찍은 이후에 굉장히 큰 박스권을 그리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 기간 동안 바로 비트코인의 가격은 계속해서 신고가를 달성했고 1년도 채 되지 않아서 64,000달러, 한화로 약 8천만 원 가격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금 가격의 움직임을 봤을 때 다시 한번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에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가지 못하고 현재 강한 음봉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충분히 상승을 했던 금이 이제 어느 정도 큰 횡보 구간을 만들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2020년 8월의 상황과 현재의 상황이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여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 비트코인 차트를 봤을 때는 가격이 크게 하락한 이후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횡보를 보여주고 있었죠. 자, 그렇다는 말은 바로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다음 추세를 만들기 위한 준비 과정에 있었던 것이고, 금에서 충분히 수익을 낸 수많은 자금들이 이제 비트코인으로 쏟아져 나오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할 차례가 되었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이 지금 이 횡보 구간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고 추세의 방향이 결정이 나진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는 이렇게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홀딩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단기적인 단타 매매를 통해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시나리오를 모두 전달해드리고 있고, 그날 매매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한 이 모든 인사이트들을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아직 상승이 확장되지 않은 상황에서 때문에 현재 시장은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을 모두 활용해서 수익을 내기 좋은 장이고, 소통방에 계신 분들 모두 이렇게 숏 포지션을 이용해서도 다들 큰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때문에 이 소통방에 입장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 혹은 댓글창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시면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받으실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를 타고 들어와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과연 2026년도 비트코인의 상승을 단순히 금 가격 상승 이후 그 랠리가 비트코인으로 이어질 것이기 때문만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2025년 마지막 날 FOMC 발표를 통해서 파월 의장이 금리를 0.25% 인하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금리가 인하되는 시점으로는 바로 2026년 3월 이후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금리 인하가 과연 비트코인의 가격 그리고 추가적으로 알트코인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생각해 봤을 때는 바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실질적으로 금리가 인하되는 3월 달까지는 지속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많은 투자자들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고 이것은 상승의 추세를 만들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지금 남은 시간은 약 3개월 남짓 남아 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실질적으로 발표가 되기 전에 바로 그 전까지의 수많은 이 기대감을 우리가 수익으로 바꿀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기대감은 단순히 비트코인에만 영향을 미치지는 않겠죠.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들 역시 비트코인의 상승에 따른 기대감으로 인해서 알트코인 가격들 역시 상승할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업비트를 통해 봤을 때도 이미 그 기대감이 선반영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이 지루한 횡보를 계속하고 있는 가운데에도 하루에 20% 이상, 많게는 약 40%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이런 종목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이 시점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상승이 시작되기 전, 바로 이 고요한 상황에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미리 선점을 해야 합니다. 이미 상승이 시작되고 나서 2026년 3월에 가까워졌을 때는 더 이상 개미 투자자들을 위한 자리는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소통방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미리 선점해놔야 하는 이 알트코인 종목들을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정확하게 이렇게 리포트 형식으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2021년도에 이 큰 상승장을 모두 기억을 하고 있고 이때의 기억으로 인해서 2025년도에 알트코인 불장을 기대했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뚜껑을 열고 봤을 때는 2025년도에 알트코인 불장은 오지 않았죠. 하지만 2020년 8월에 금 가격 상승 이후 비트코인이 큰 폭발을 보여주면서 이후 알트코인이 함께 상승을 했던 이 패턴과 현재 미국의 금리 인하가 굉장히 높게 점쳐지고 있는 이 두 가지 상황을 모두 고려해 봤을 때는 2026년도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시장 역시 굉장히 큰 변화를 맞이하면서 21년도와 같은 큰 상승장이 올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21년도에 이런 상승장 속에서도 실질적으로 큰 수익을 본 사람들은 있지만 그 수익을 가져온 사람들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내고 나서 상승이 끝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뒤늦게 들어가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수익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더 큰 수익을 노리다가 결국에는 수익이 손실로 바뀌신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21년도 비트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나온 사람은 채 10%도 되지 않죠. 자, 그럼 우리가 수익을 내지 못하는 90%가 아니라 10% 안에 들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상승이 나왔을 때 포모를 느끼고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불안에 떨고 있는 공포가 왔을 때 우리는 그때 시장으로 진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적기가 지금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다가오는 2026년 저와 함께 암호화폐 시장에서 먼저 자리를 선점해서 큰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댓글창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투자를 할 수 있는 소통방으로 들어와 주시길 바랍니다. 소통방 입장은 당연히 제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입장을 하실 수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제 채널을 꼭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과연 정말로 2026년도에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한번 뜨겁게 불타오를 수 있을지, 우리가 정말 기대하고 고대하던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상승장이 나타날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지켜보면서 저와 함께 큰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